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머드마스터 카시오 지샥의 머드마스터 시리즈를 보여줍니다. 이것이 1세대, 요것이 2세대, 요것이 3세대. 그 다음에 4세대가 나왔는데 그건 내가 아직 구매를 못했습니다. 돈이 없어서. 요것이 1세대, 요거는 블루투스가 없습니다. 요건 블루투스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오른쪽 상단을 눌러야 라이트가 나오는데 라이트가 약합니다. 이 2세대부터는 밑에 가운데 밑에를 눌러야 라이트가 나오는데 라이트가 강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밑에 라이트가 상당히 강합니다. 근데 이거는 우측 상단을 누르는데 라이트가 약합니다. 1세대, 2세대, 3세대, 4세대 머드마스터를 구입해야 되는데 아직 돈이 없어서 구매를 못했다는 사실입니다. 그런데 이 1세대하고 2세대는 두께가 거의 비슷합니다. 두께가 거의 비슷한데 이 시계 줄이 이거는 뻣뻣한 게 1세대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. 근데 2세대에 들어가면서 이 시계줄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백판도 1세대는 백판이 그냥 스테인레스 백판인데 2세대에 이게 무슨 백판입니까? 뭐 플라스틱입니까? 카본입니까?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고, 이것이 이제 3세대인데 이게 3세대는 블루투스 뿐만이 아니라 이 내부 판넬에 solar panel입니다. 태양열 판넬입니다. 태양열 충전이 되는 것입니다. 거기다가 백판을 보면은 백판이 이 굉장히 고급진 carbon core guard라고 써있는 이 훌륭한 백판이 들어간 것입니다. 이게 100만원이 넘는 겁니다. 이게 한 1세대 이게 원가가 한 40만만 원 해요. 이게 요거는 50몇만 원 합니까? 60몇만 원 합니까? 2세대 요거는 100만 원이 넘어요. 그런데 요거는 내가 20몇만 원, 1세대에 27만 원인가? 요거는 26만 원인가 27만 원이. 그러니까 1세대하고 2세대하고 내가 거의 동일한 가격에 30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구입을 했고, 요거는 내가 이게 100만 원이 넘는 건데 중고로 샀습니다. 중고로 51만 원에 샀습니다. 예, 그랬는데 요게 가장 만족도가 높고, 예, 그 다음에 요게 만족도가 높고, 그 다음에 요게 만족도가 높습니다. 근데 내가 이거를 왜 샀냐? 이것도 이거 나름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산 겁니다.